네 번째 세션입니다. 미래교육 토크 콘서트를 발표하실 하병훈 교수님을 모시겠습니다. 와!
안녕하십니까. 저는 INU 혁신교양 미래교육 토크 콘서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인천대학교 공연예술학과 하병훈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INU 혁신교양 미래교육 토크 콘서트는 어떻게 기획이 됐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대학 교양 과목은 어떠셨나요? 혹시 이렇지는 않았습니까? 졸업 요건을 위한 교양학점을 채우기 위해 마지못해 선택하는 재미없는 수업은 아니었습니까? 저 역시 학창시절에 그랬던 기억이 있거든요. 어, 그리고 어, 이번 혁신사업에 제가 기획을 하면서 이런 고민도 같이 했습니다. 다른 대학과 차별되고 우리 인천대학교만의 특화된 교양 과목은 만들 수 없을까? 그런 고민에 이르게 됐습니다. 그러다가 어, 이런 사진을 또 접하게 됐습니다. 어떠세요? 티비나 혹은 인터넷에 많이 나오는 강연 형태죠. 이걸 한번 더 볼까요? 유명하죠? 정의란 무엇인가? 마이클 샌델 하버드대 교수들이 어, 하버드대, 하버드대학교 학생들을 모아놓고 대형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항간에 우리 국내에서도 이분을 초청해서 강연을 해서 굉장히 이슈가 됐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인터넷에도 나오고, 그죠? 온라인 매체에서도 화제가 되고 있는 세상을 바꾸는 시간 십오 분, 뭐 줄여서 세바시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티비에 지금 케이비에스에서 강연을 하고 있죠. 보면서 공감하는 강연쇼, 명견만리. 여기서는 이제 lecture 플러스 다큐멘터리, 그래가지고 lectumentary, 강의와 다큐멘터리 같이 결합, 결합되어 있는 그런 강연쇼 형식이죠. 그래서 저 역시 이 점에 착안해서 한번 기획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제 당신을 변화시켜줄 다음 학기 혁신교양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획 의도는 이렇습니다. 현 우리 인천대학교 재직 교수님들이 각 전공과 관련한 사회적 핫 이슈와 그리고 인생의 후배이자 본교 학생들에게 전해주고 싶은 삶의 조언과 삶의 이야기, 지금 우리 이월 십이일 현재 혹은 이월 십삼일 현재 어, 지금 우리를 굉장히 한국 사회 혹은 전 세계를 떠들썩하게 만들고 있는 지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가 있죠. 그럴 때 우리는 이것들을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까? 이렇게 사회적으로 핫 이슈와 소셜 이벤트에 대해, 이벤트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현명한 방법을 찾을까? 그것을 먼 곳에서 찾을 게 아니라 어, 우리 곁에 재직하고 계시고 우리와 같이 생활하고 계신 우리 인천대학교 교수님들이 강연을 통해서, 강연을 통해서 우리한테 조언을 해주고 그러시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것에서 기획을 하였습니다. 기획어들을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그리고 이제 약 오백 명 규모의 대형 강의를 진행을 할 것입니다. 우리 학교는, 어, 이십삼 호관에, 그죠? 어, 대형 그 공연장이 있고요. 그리고 대강당이 있습니다. 약 천 명 규모의 대강당이 있습니다. 이 공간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고리타분한 교양 형식이 아닌 토크 콘서트 형식으로 진행하면 어떨까? 거기다가 성적은 에이비씨디 형식의 상대평가가 아닌 패스와 페일, 그러니까 단 일정 정도의 출석에 한해서 일정 정도의 출석만 하면 패스를 해주고 삼 학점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자유롭고 편안한 분위기의 강연을 우리가 할 수 있다면, 그런 강의를 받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리고 현행은 우리가 알다시피 전체 수업의 삼분의 일 이상 결석했을 때는 F가 나오죠. 이 정도의 규칙만 지켜진다면 우리가 삼 학점을 획득할 수 있고, 매주 다른 전공에 우리 본교 교수님들이 함께하는 아주 다채로운 내용과 다채로운 형식의 강연을 우리가 들을 수 있다면 자유롭게, 그럼 얼마나 좋을까. 거기서부터 착안을 하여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어떤 교수님들이 참여하고 어떤 내용을 가지고 강연을 하시게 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간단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주별 강의 계획인데요. 이것들을 설명드리면 여러분들이 쉽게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첫 주는 우리 학교 무역학부 정준영 교수님들이 진행할 계획인데요. 교수님께서 호모 노마드, 우리는 왜 떠나는가 라는 주제로 강연을 진행을 하실 겁니다. 이동성의 관점에서 여행과 관광의 의미, 그런 것들이 개인의 삶과 사회 전체에 미치는 영향은 어떠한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어, 강연을 하실 겁니다. 같이 토크 콘서트도 진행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인천관광공사 사장님도 초청해서 같이 강연을 진행하는 그런 기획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여행 많이 하시는데 여행에 어떤 제반적 여러 가지 요소들이 같이 접목되어 있는가를 한번 여러분들이 강연을 들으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주차 계획은 이렇습니다. 또 지금 우리 학교 영문학과 이영화 교수님이시고 현재 우리 도서관 관장님으로 재직하고 계신 이영화 교수님께서 현대의 영화와 고전의 세계가 대화를 나눈 방식과 그 의미라는 주제로 예, 고전 읽기와 그 이해 및 활용에 대해서 얘기할 겁니다. 주제는 왜 우리는 대학에 왔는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고전 읽기가 우리한테 여전히 여전히 큰 도움이 되고 고전이 갖고 있는 힘에 대해서, 그리고 고전 읽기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어떤 영향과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고전을 왜 읽어야지 하고 왜 읽어야 되고, 그 다음에 고전 읽기가 여전히 오늘을, 오늘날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큰 지침을 줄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실 겁니다. 삼 주차는 어, embedded 시스템공학과 정경구 교수께서 해주실 건데요. 지금 사 차 산업혁명으로 대려, 대, 대별되는 여러 가지 어떤 사회 시스템들이 있죠. 그래서 제목은 거꾸로 보는 정보기술혁명의 순간들 해서 인공지능, 유튜브, 스마트폰, 웹 이런 피씨 시대에 우리는 어떤 기회들을 찾았고 또 맞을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제반 사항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 이해를 하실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되실 겁니다. 다음 사 주차 어, 우리 윤리교육학과 윤영돈 교수님께서 해주실 겁니다. 나의 인성건강 어떻게 돌볼 것인가, 인문학적 관점에 근거한 건강담론, 그리고 인성건강과 인문치료. 오늘날 사회가 굉장히 복잡다단해지고 가시화되고, 그죠? 그 다음에 온라인상으로는 굉장히 열려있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지금 사회생활을 하거나 학교생활을 할 때 굉장히 말 못할 고민들과 서로 교류를 못하고 혼자 차단되고 고립되어 있는 그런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리고 혼자 짊어지고 고민해야 될 그런 고민들도 많고요. 때로는 우리의, 그죠? 인성이 굉장히 흔들리고 고민될 때가 많습니다. 그런 부분을 지금 여기에 보면, 그죠? 의사 선생님이 상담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그런 그림을 보여드렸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 여러분들이 어떻게 우리 자신을 다지고 우리 자신을 스스로 다듬고 보듬고 해야 되는 어떤 조언들을 진행해 주실 겁니다. 오 주차 백 세까지 건강히 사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생명공학과 나노바이오 이성호 교수님께서 해주실 건데요. 건강한 신체를 유지하기 위해 알아야 할 신체 조절 작용의 이해와 생활 식습관의 과학들에 대해서, 어, 지금 우리뿐만 아니라 뭐 어쨌든 전 세계의 문제이기도 하고, 특히나 또 이번에, 그죠? 뭐 코로나 십구라고 새롭게 명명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 같은 경우는 우리의 지금 생명을 위협하는 굉장히 위협적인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를 또 어떻게 대처할 건가. 그 다음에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또, 그죠? 실제로 우리 같은 경우가 실제 우리의 먹거리, 때로는 환경 호르몬, 그죠? 이런 것들이 우리의 인체를 어떻게 교란시키고, 그래서 여전히 건강 문제, 그리고 깨달아 또 다이어트 문제, 이런 것들은 굉장히 우리의 관심거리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언을 해주실 겁니다. 다음, 어, 창의 인재학과 박용우 교수님, 이분들은 어, 기업 특강도 많이 하시고, 이분은 그죠? 기업 컨설팅 관련된 조언도 많이 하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대학에 들어와서, 그죠? 대학에 들어오면 고등학교 때 대학을 들어오면 모든 것들이 해결될 줄 알았지만 그렇지 않죠. 여전히 우리한테는 취업이라는 어떤 큰 과제와 부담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려 역설적으로 이런 제목을 드렸어요. 진로 희망을 버려라. 그리고 경력 환경의 변화와 의미 있는 일을 찾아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취업 문제를 효과적으로 현실적으로 현명하게 개척할 수 있을까 하는 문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실 겁니다. 육 주차, 칠 주차 이제 공돌이와 공순이가 바라보는 세상, 또 바라봐야, 바라봐야 하는 세상에 대해서 기계공학과 김남규 교수님께서 하실 겁니다. 어, 저 역시 제가 소속되어 있는 학과가 그 예술 쪽이죠. 공연예술학과 하다 보니까 저 역시 그죠? 이 기계공학과 관련된, 특히 또 공, 공학과 관련된 것들을 잘 몰라요. 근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실제로 기계, 그 다음에 공학과 관련된, 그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어떤 사회적 어떤 시스템, 하드웨어적인 관련된 어떤 여러 요소들에 대해서 특히 알아야 되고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과정에서 우리가, 그죠? 실제로 기본적인 지식을 가져야 되는 그런 기회가 많습니다. 저 역시 그런 것들을 잘 접하지 못하고 있는데 이런 기회에 여러분들이 좀 바라보고, 그 다음에 지금 뭐 비하적으로 공돌이 공순이라고 얘기했지만 이분들이 되려도 역설적으로 강력한 제목을 하셨거든요. 왜 공돌이 공순이인가? 그래서 공학과 공학도를 이해하기 위해서 생각해 봐야 할 이야기를 설명해 주신다고 합니다. 저 역시 한번 관심을 갖고 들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 팔 주차 생명과학부 분자생물학 예정용 교수님께서 진행해 주실 건데요. 문화예술을 생명과학과 같이 접목을 시킵니다. 그래서 문화예술로 살펴보는 생명과학의 과거, 현재, 미래. 이분은 또 우리 학교에서 굉장히 어, 재미있고 다채로운 강연을 하시느라고 아주 인기가 많으시고 덕망이 높으시더라고요, 학생들한테도요. 어, 이분은 대표적으로 이제 영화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바이러스 이야기, 뭐 그런 문제들 갖고 강연을 하시면서 학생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문화예술로 살펴보면은 생명과학이 어떻게 과거, 현재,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는 어떻게 진보되고 진척되고 나아갈 것인가에 대해 여러분들한테 이해 쉽게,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주실 거라고 하십니다.
다음 우리 체육학부의 홍진매 교수님은 개인적으로 스포츠 마케팅을 하셨는데요. 어, 제목은 산업적 가치로서의 스포츠 재발견입니다. 그리고 스포츠와 스포츠 산업사회의 어떤 마케팅과 그 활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것입니다. 지금 스포츠는 아시다시피 그죠? 굉장히 산업화되고 그 다음에 굉장히 어떤 그 자본시장에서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그러면 이 스포츠 시장에서 어떤 자본이 어떻게 흘러가고 또 어떤 산업을 발생시킬 수 있으며 거기에 제반 여건은 또 어떻게 파생시킬 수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십 주차 새로운 시대를 이끄는 예술가, 첨단 시대의 복합 재능형 예술가에 대해서 우리 공연예술학과의 구태환 교수님께서 어, 여러분들한테 강연을 해주실 건데요. 우리 구태환 교수님께서는 실제로 어, 대학로 현장, 공연 현장에서 연출가로 활발히 활동하고 계신 분인데요. 이제 이 첨단 시대, 흔히 뭐 사 차 산업혁명 시대로 대별되는 어떤 이 공연 시대에, 공연, 공연계에 단순히 그냥 사람이 과거 구태연하는 방식이 아니라 이제는 공연계에도 첨단 방식이 들어옵니다. 머지않아 이제 에이아이가 배우로 출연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심지어는 여러분들 들어보실지 모르겠지만 에이아이가 기사도 쓰고, 기사도 쓰고 에이아이가 실제로 극작도 한다고 합니다. 한때 헐리우드 십 계명이 굉장히 유명했던 적이 있었는데 얼마 전에 헐리우드에서 굉장히 큰 멋진 낭보가 날아왔죠. 우리 봉준호 감독이 아카데미 사 개 분야를 휩쓸었던, 어, 한때 헐리우드 영화가 전 세계를 지배할 때 헐리우드 십 계명이라는 그런 거, 어, 내용이 있었어요. 영화계 학도들한테는. 그래서 몇 분에 한 명씩 사람이 죽고, 그죠? 몇 분에 한 명씩, 몇 분에, 어, 몇 장면에서는 뭐 때로는 송중기가 나와서 미국 만세를 외치고, 뭐 그 다음에 몇 분에 한 명씩, 어, 뭐 예를 들어서 성적인 섹스 장면이 나와서 관객들을 휘어잡아야 된다. 이런 제반 공식들이 쫙 있어요. 이런 제반 공식들과 관련해서, 관련해서 에이아이한테 쫙 집어넣으면 에이아이가 쫙 조합해서 인간의 감정을 쥐었다 놨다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기발한 시나리오를 만든다고 하니, 우리는 이런 시대에 실질적으로 가장 인간적인, 여기서 직접적으로 인간과 직접 대면할 수 있는 이런 오프라인, 직접적으로 인간과 호흡을, 호흡을 같이 느낄 수 있고 현장에서 느낄 수 있는 이런 공연 예술계는 어떻게 앞으로 살아나가야 되며 더 중점을 둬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구태환 교수님께서 강의를 해주실 겁니다. 굉장히 흥미진진합니다. 예. 다음, 어, 물리학과 박영미 교수님께서 어, 저 역시 이제 물리 세계는 굉장히 잘 모르고 저도, 어, 고등학교 시절에 물리는 굉장히 어려웠던 기억이 납니다. 저 역시 그쪽 머리에 발달되지 못해가지고요. 어, 이게 근데 우리가 생활상에서 물리 현상들은 너무나도 우리가 부지불식간에 다 접하고 있는 그런 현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물리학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여러 요소들에서 한번 공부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제목은 빛을 수 나노미터로 접속시키면, 그래서 쪼개고 쪼개고 가장 미세한 알갱이라고 하는 나노 세계, 그리고 거기에서 일어나는 초고속 물리현상은 어떤 건지, 여러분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이런 현상들이 어떻게 우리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한번 접해볼 수 있는 시간을 여러분들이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어, 디자인학부의 안혜신 교수님께서 디자인, 조연에서 주연으로 떠오르다, 디자인과 미래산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실 겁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가장 가까이 접하고 있는 어떤 기계 중에 하나가, 그죠? 휴대폰이 있죠, 그죠? 그래서 알다시피 삼성 핸드폰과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알고 있는 애플 휴대폰과 굉장히 서로 경쟁을 하고 있죠. 근데 우리 한국에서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애플 휴대폰, 애플 핸드폰을 쓰고 있습니다. 그 여러 가지 기능적인 요소도 있지만 제가 한때 듣기로는 기능적인 요소는 삼성이 훨씬 앞질렀다고 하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플 휴대폰을 쓰는 이유가 뭘까? 거기에는 다양한 디자인, 그리고 애플 로고에 대한 어떤 그런 우리의 어떤 로망과 그런 것들이, 그죠? 마음 뺏김에 대한 어떤 요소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이제는 이 디자인이 결국엔 소비와 연-, 소비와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래서 디자인, 조연에서 주연으로 떠오르는 그런 시대에 우리는 디자인과 미래 산업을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 단순히 디자인만 갖고 또 우리가, 그죠? 어떤 물건을 선택해야 되나? 아니면 어떤 물건이 좀 더 경쟁력을 갖기 위해서는 어떤 디자인의 안목을 가져야 되나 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같이 실생활 같이 더불어서 설명을 드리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십삼 주차 융복합 시대의 영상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국어교육학과 김평원 교수님께서 하신다고 하십니다. 어, 김평원 교수님께서는 아주 국어교육가이신데도 굉장히 다재다능한 활동을 하시더라고요. 이번에 영상 서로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고 하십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우리가 피피티가 단순히 그냥 글자만 나열하는 시대가 아니고 여러분조차도 이제 그런 시대가 됐죠. 어, 엠씨엔, 멀티 채널 뭐 네트워크 그래가지고 유튜브 시대, 그죠? 실제로 강연과 교육에 있어서도 유튜브의 영상을 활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온라인상에서 영상으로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진행을 하죠. 그래서 이런 시대에 영상 커뮤니케이션이 어떤 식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고 앞으로 또 어떤 식으로 진행될 것인가에 대해서 교수님께서 어, 설명을 해주시고 강의를 해주실 거라고 하십니다. 십사 주차 우리 소비자학과의 이영애 교수님께서 호모 이코노미쿠스, 그러니까 뭐 경제적 인간쯤 되는 거죠. 그래서 호모 에토스, 윤리적 인간의 전환을 위하여 현명한 소비를 통한 호모 이코노, 이코노미쿠스의 재탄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우리는 지금 굉장히 어, 전 세계가 욕구적 소비를 하고 있죠. 욕망적 욕구적 소비. 그로 인해서, 그걸로 인해서 굉장히 야기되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때로는 그걸로 인해서 산업 쓰레기부터 시작해서 오염을 시키고 여러 가지 어떤 문제, 사회 현, 현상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고 있죠. 전 세계적으로. 어, 심지어는 최근에 얼마 전에 봤던 다큐멘터리에서, 그죠? 그 거북이가 이 코에 빨대를 꽂고 나타나서, 그죠? 이 수상생, 수중생명들을 다 죽게 만드는 이런 영상들을 보면서 우리가 진짜, 그리고 게다가 그 지금, 지금 또 이제 그런 문제도 있죠. 과대 포장 문제. 얼마 전에 우리가 설, 설날 명절도 지났지만 과대 포장 문제 같은 경우도 굉장히 사회 문제가 되기도 했죠. 쓰레기를 양산시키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계속적으로 경계하고, 그래서 현명한 소비를 위해 소비를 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주변 환경과 우리가 살아가야 될 미래의 환경을 어떻게 현명하게 개선시키고 발전시킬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실 거라고 하십니다. 이제 마지막, 아까 첫 주차에서 이제 우리는 왜 떠나는가를 얘기했고요. 이제는 우리 학교의 조형예술학부의 차규일 교수님께서 다시 또 떠남에 대해서 얘기하실 겁니다. 예술가 왜 오지에 가는가? 이분은 실제로 남극 탐험대에 실제로 참여할 계획을 지금 꾸준히 준비하고 계시거든요. 우리 인천, 우리 송도에서는, 송도에는 어 저기 그, 그 극지연구소도 있죠. 거기랑 직접적으로 교류를 하셔가지고 준비를 하시고 계시더라고요. 어, 그 근원적인 불모의 땅 오지에 가시면 그런 것들을 발견한다고 해요. 우리 인간은 어디서 왔는가? 그래서 인간의 근원을 환기하고 거기서 다시 미래의 삶을 예견하고 앞으로 살아가야 될 방향성을 같이 고민해보는 그런 여행을 한번 여러분들과 떠나보신다고 한답니다. 이렇게 약 십오 주간에 우리가 계획되어 있는 한 학기의 강연을 우리 학교 각 분야의 다양한 전공의 전문가 교수님들을 모시고 여러분들과 같이 우리 사회의 문제와 소셜 이벤트들, 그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 다음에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같이 토크 콘서트 형식으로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과의 어떤 질문을 받고, 이런 식으로 한 학기 강연을 꾸려보려고 기획을 진행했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어, 힘찬 <laughs> 격려와 끊임없는 지원을 어, 여러분들한테 감히 부탁드리면서 어, 이상 여러분들의 이, 이, 이 기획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